역대상 17장 다윗이 그공실에 거할 때에 선지자 나단에게 이르되 나는 백향목 궁에 거하건을 여호와의 언약궤는 휘장 밑에 있도다. 나단이 다윗에게 고하되 하나님이 왕과 함께 계시니 무릇 마음에 있는 바를 행하소서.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가서 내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나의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내가 이스라엘을 올라오게 한 날부터 오늘날까지 집에 거하지 아니하고 오직 이 장막과 저 장막에 있으며 이 성막과 저 성막에 있었나니. 무릇 이스라엘 무리로 더불어 행하는 곳에서 내가 내 백성을 먹이라고 명한 이스라엘 어느 사사에게 내가 말하기를 너희가 어찌하여 나를 위하여 백양목 집을 건축하지 아니하였느냐고 말하였느냐 하고 연하여 내종 다윗에게 이처럼 말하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복장, 곧, 양을 따르는 데서 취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를 삼고, 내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대적을 내 앞에서 멸하였은 즉, 세상에서 종교한 자의 이름 같은 이름을 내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저희를 심고 저희로 자기 곳에 거하여 다시는 옮기지 않게 하며 악한 유로 전과 같이 저희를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를 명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지 않게 하고 또내 모든 대적으로 내게 복종하게 하리라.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울지라. 내수완이 차서 내가 열조에게로 돌아가면, 내가 너 뒤에 내 씨, 곧내 아들 중 하나를 세우고 그 나라를 경고하게 하리니, 저는 나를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 위를 영원히 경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 아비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나의 자비를 그에게서 빼앗지 아니하기를, 내가 내 전에 있던 자에게서 빼앗은 것 같이 하지 않을 것이며, 내가 영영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 위가 영원히 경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묵시대로 다윗에게 고하니라 다윗 왕이 여호 앞에 들어가 앉아서 가로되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고 한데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것을 오히려 작게 여기시고 또 종의 집에 대하여 먼 장래까지 말씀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를 종귀한 자 같이 여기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종귀에 대하여 다윗이 다시 무슨 말씀을 하오리이까? 주께서는 주의 종을 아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우리 귀로 들은 대로는 주와 같은 이가 없고 주 외에는 참신이 없나이다. 땅의 어느 한 나라가 주의 백성 이스라엘과 같으리이까 하나님이 가서 구속하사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크고 두려운 일로 인하여 이름을 얻으시고 애굽에서 구속하신 자기 백성 앞에서 열곡을 쫓아내셨사오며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로 영원히 주의 백성을 삼으셨사오니 여호와여 주께서 저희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주의 종과 그 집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경고케 하시며 말씀하신 대로 행하사 경고케 하시고 사람으로 영원히 주의 이름을 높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곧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시라 하게 하시며 주의 종 다윗의 집이 주 앞에서 경고히 서게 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종을 위하여 집을 세우실 것을 이미 듣게 하셨으므로 주의 종이 주 앞에서 이 기도로 구할 마음이 생겼나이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이제 주께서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두시기를 기뻐하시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복을 주셨사오니 이 복을 영원히 누리리이다 하니라. 역대상 18장 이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쳐서 항복받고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모압을 침해 모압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수버왕 하다데셀이 유보라대강 가에서 자기 권세를 펴고자 하며 다윗이 절을 쳐서 하마까지 이르고 그 병거 1천승과 기병 7천과 보병 2만을 빼앗고 그 병거 1백승에 말만 남기고 그 외의 병거의 말은 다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색 아람사람이 소바왕 하다 데세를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사람 2만 2천을 죽이고 다메색 아람의 수비대를 둠해 아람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다윗이 하다데셀의 신복들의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다데셀의 성읍 디브악과 군에서 심이 많은 노을 취하였더니 술로몬이 그것으로 녹바다와 기둥과 녹그릇들을 만들었더라. 하마도왕 도우가 다윗이 소바 왕 하다데셀의 온 군대를 쳐서 파하였다함을 듣고 그 아들 하도람을 보내어 다윗 왕에게 무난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다데셀이 이 왕의 도우로 더불어 여러 번 전쟁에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다데셀을 쳐서 파하였습니다. 하도람이 금과 은과 노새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모압과 암몬자손과 블레셋사람과 아말렉 등 여러 족속에게서 취하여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스루의 아들 아비세가 영국에서 에돔사람 1만 8천을 쳐죽인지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둠해 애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공과 의를 행할세. 스아의 아들 요압은 군대 장관이 되고 아일루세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이두베 아들 사독과. 아사아달의 아들 아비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사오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우야다의 아들 분하야는 그레 사람과 블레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셔 대신이 되니라.